고광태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여기에 올 자격이 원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오세관 회장님이 자격을 좀 부여를 해주셨어요. 어떤 자격을 부여해 주셨냐면 목원대학교 동문선교사회 회장이라는 자격으로도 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자격 해석을 해갖고 <laughs> 오게 했는데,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비행기표도 못 끊고 막 이런 중에 우리 김용주 부장님이 시월 십사일 날 그 <clears throat> 이메일을 저한테 보내갖고 발제된 우리 김종진 선교사님이 발제된 내용을 보내줬어요. 그리고 응답이라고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질의하면 답해주는 역할인 줄 알고 <laughs> 어, 앉아있다 오면 되는구나. 어, 내가 아는 거 대답해주면 되는가 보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어, 뭐 와서 보니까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좀 답변을 저 나름대로 또 준비해야 되는 응답의 시간이라는 걸 알고 어젯밤에 고민만 해놓고 이제 제가 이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짤막하게 <clears throat> 카피를 좀 해달라고 그래갖고 한 건데, 예, 그 이전에 꼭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십오 분이라고 하는 시간 안에 이거를 다 이야기하면 어렵잖아요. 근데 사실은 보니까 어제 오늘 사이에 다 상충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다 뭐 서로 아는 문제니까 중요한 거는 과연 교, 교단에서 그런 이런 전략회의를 통해서 또는 개발을 통해서 우리 지역으로 반복되지 않게 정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실천이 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필리핀 말에 아, 지금 대통령 하는 그 아키노, 노이노이 아키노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 슬로건을 뭐라고 붙였냐면 Walang korupsyon, walang kawawa 이런 말을 썼어요. 그게 뭐냐면 부패하지 않았으면 가난하지 않았다라는 말이에요. 부패하지 않았으면 가난하지 않았다. 제가 그 말을 보면서 내가 우리 교단도 생각을 많이 해본 겁니다. 정말 우리 교단의 어떤 교권이 잘못되지 않았으면 우리 선교사들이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할 필요 자체가 없을 텐데 왜 이런 얘기를 해야 되고 왜 이런 얘기를 자꾸 반복돼야 되나, 이런 그 좀 우리 선교사 현장에 있는 선-, 선교사로서 굉장히 불편함이 좀 많아요. 얼마든지 우리가 제대로만 됐으면 이런 정책이 그냥 본부에 앉아있는 분들 머릿속에서 그냥 나와서 진행이 돼도 우리가 이렇게 동원 안 돼도 우리는 정말 필요한 것을 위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제도라든가 뭐 또 무슨 모든 걸 다 우리가 통합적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얻어낼 수 있는 답이 뭔지 우리 자신이 스스로 헷갈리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위안을 받는 건 뭐냐면 meron이라고 하는 말에, 아, 저 wala라고 하는 말의 반대가 meron이거든요.
어, 제가 그래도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아, Man on missionary, man on mission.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선교사로서 있으니까 선교에 대한 이야기가 더 활성화되고 얘기가 되지 않나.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 서로 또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뭐 여기 뭐 사실 뭐 시니어 선교사도 아닌데 원래 저를, 저는 이제 구십삼 년도에 제가 처음 감리교 교단 집중훈련이라든가 또 방글라데시 가서 현장 훈련이라든가 구십사 년도에 와서 필리핀에 와서 언어 훈련이라든가 이런 거를 부목사 할 때 준비하고 있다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이우현 목사님이 그 당시에 우리 선교국에서 아마 공개적으로 아마 간사되신 분은 처음일 거예요. 그때 이제 아마, 어, 멕시코에 선교사가 필요한 것 때문에 우리 목사님이 저를 멕시코 파송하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구십사 년도에 사실은 선교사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갔는데 결국 이 년 만에 제 자신에게는 사실 실패하고 돌아왔거든요. 그게 뭔가, 그 제도의 문제인가 아니면 여러 복합적인 게 사실은 저런 몸으로 겪어본 사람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제도적인 것 또는 어떤 현장에서 있었던 일들 이런 걸 다 겪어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아침에 지금 이제 우리 김용진 선교사님이 한 얘기를 쭉 보면서 상당히 그 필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여러분 알다시피 지금 우리 선교 지역이요, 필리핀이다, 아니면 몽골이다, 뭐 중남미다 해도 이 스마트 시대에는 또 글로벌 시대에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없잖아요. 이제는 이제 뭐, 뭐 우리가 뭐 필리핀도 그 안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벌써 필리핀에서 누가 아 그랬는데 저쪽 남미에서 어 하고 대답을 하는 시대인데, 이제 그런 시간적 공간적 개념이 한계가 없는 시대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나, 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 문제는 이제 통합적으로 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또 통합적으로 봐도 지역적으로 들어가 보면 또 다 다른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서로 논의하면서 여기서 좋은 거를 이제 우리 본부나 또는 선교사회나 또 나아가서는 개인적인 선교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한데, 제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하는 거는 제가 이번에 이제 목원대학교 동문선교사회 회장을 하면서 그 어쩌면 축소판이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훈련인데, 우리 사실 선교교단에서 선교훈련을 시키고 뭐, 뭐 다 합니다. 이제 우리 목원대학교 안에 선교훈련원이 있고 아까 우리 교단에서 인정하는 일곱 개 선교훈련원이 다 있잖아요. 그것이 첫째는 이론적인 교육을 시키잖아요. 저는 이제 우리 목원대학교 안에 선교훈련원 원장이고 선교학 교수하는 권오훈 교수가 저하고 이제 일 년 선후배, 제 일 년 후배인데 서로 이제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관계가 돼서 직위가 없으면은 뭐 그러려냐고 말을 못 하는데 직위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여러 이야기를 요번에 나와서 많이 나눴어요. 그게 뭐냐면 이론적인 훈련을 학교에서 훈련을 해서 다 시키면서 또 현장하고 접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 접목을 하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먼저 배우고, 아까 우리 목사님도 그 얘기 나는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목사 안수가 먼저 아니거든요. 어떤 한국에서의 목회 현장의 경험을 통해서도 선교적인 마인드를 훈련시킬 수 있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제 신뢰를 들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서 선교사로 온 사람들이 있어요. 응? 일 년 먼저 주고 오고 뭐 진짜 뭐 하, 한국에서 수련목 쫙 짜면 몇 번씩 떨어지니까 담임 목사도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얘를 차라리 선교사로 보내자. 차라리 하고 보냈다가 이게 이제 제가 아주 된통 맞아가지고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이거는 정말 신중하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목사 안수 주기 위해서 선교사 보내지 말고 목사 안수 받은 사람 중에서 뽑아서 보내라 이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 다음에 현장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 목사님 강조하신 것 다 같은 맥락인데 저는 그래요. 우리 목원대하고 얘기한 것이 뭐냐면 네트워킹이거든요. 이론이 있으면은 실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실제 현장하고 어떻게 접목할 거냐. 그 부분을 이제 저희들이 많이 논의하면서 우리 목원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출신 선교사들이 현장에 있으면 목원대 훈련생들이 이번에 어느 지역으로 갈 사람이 많다 그러면 그 지역을 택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우리 동문 선교사하고 벌써 이미 다 네트워킹을 합니다. 그러면 도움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루트에 의해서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줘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훈련에도 저희들을 투입을 시켜주는 거예요. 연회 때 우리 선교사들이 오잖아요. 현장에 있는 선교사들이 오면 선교 훈련원, 훈련원이라든가 선교 또 그 선교와 교수 강의 시간이라든가 또 이연회 또 채플까지도 우리 선교사들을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 연회 때 들어오면. 그래갖고 훈련원 과정에 현장에서 있었던 어떤 문화의, 문화적인 이야기라든가 이거 다 듣고 난 다음에 그 권오훈 교수가 한 말이 있어요. 선교사님들의 현장에서 겪었던 이야기들만 묶어도 책이 한 권 나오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만큼 이론과 현장의 접목점을 잘 이렇게 해야만이 선교 훈련이 제대로 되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이고, 두, 세 번째는 뭐냐면 제가 수련 선교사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썼는데 제도 확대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한국에 수련목 제도가 있잖아요. 근데 해외의 한인교회들이 지방회가 있는 교회가 있고 지방회가 없는 한인교회들이 있어요. 지방에 소속되지 않은 그냥 선교사들이 한인목회, 저같이 이제 한인목회를 병행해서 이제 로컬까지 담당해 갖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수련, 수련목은 지방에는 법이 있으니까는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좀 과-, 범위를 넓히면 해외에 있는 지방에 들어가지 않은 한인교회도 파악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수련목을 보내달라는 거예요. 선교에 대한 마인드가 있는 수련목들은 보내서 그 사람들이 거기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잖아요. 언어도 배우고 문화도 배우고 역사도 배우고 배울 수 있는 과정을 좀 오픈하면 우리가 조금 더 어떤 이런 그 지금 막 적체 현상이니 뭐니 뭐 이런 얘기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부딪힐 수 있는 건 그밖에 없거든요. 저도 뭐 삼십 대 초반에 나와가지고 깨지면서 배워가지고 맨땅에 헤딩해가면서 이제 어느덧 그러다 보니까 뭐 선교사의 뭐 시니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됐는데 좀 그런 부분을 좀 더 확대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해외에 있는 한인교회들을 좀 많이 활용을 좀 할 수 있는 훈련을 좀 시켜달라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파송에 대한 부분은 어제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인준 과정에 대해서 좀 강화를 할 필요가 있, 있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없을 때는 그 과정이 생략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지금은 넘쳐나거든요. 선교사 자체도 넘쳐나요. 제 동기들도 선교 안 나가면서 선교훈련 과정은 다 마쳤더라고요, 보니까. 왜, 왜 선교사 안 나갈 거면서 왜, 왜 그거 하냐 그랬더니 언제 나갈지 몰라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그 선교사에 대한 그것이 많이 열려 있잖아요. 자원도 생겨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 부분은 강화를 시켜야 됩니다. 너도 나도 갈 수 있는 선교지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필리핀 예를 들어서 참 죄송한 얘기인데 지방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너도 나도 나오는 거야. 문제 있는 사람 필리핀 나와서 그냥 선교훈련 안 받은 사람이 똑같은 필리핀의 선교지는 선교지인데 그 사람들은 선교훈련을 안 받고 나와가지고 그냥 한인 목회 타이틀 걸고 요즘 소위 말하는 paper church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수 받고 들어가. 부목으로 가든지 뭘로 가든지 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통제 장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선교사들은 과정을 어쨌든 거치고 스크린을 하고
아, 지금 말씀드린 게 그 삼남년에 필리핀 지방에 아니면은 그런 그렇게 그렇게 해야 이해하지 이해하지.
그렇죠. 삼남녀 필리핀 선교지방. 예, 예, 예.
끝까지 얘기해 주라고.
예. 죄송합니다.
서울연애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이제 그, 그게 이제 아마 미주 선교회가 독립하면서 미주 선교회가 독립하면서 그 국외 선교연회가 없어지면서 해외 한인교회 파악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참 우리도 어느 나라처럼 한인교회 숫자가 얼마 안 되면 이런 일이 없어요. 근데 필리핀의 한인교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지방회가 삼남녀로 끌려 들어간 상황인데 그건 뭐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인준위원 안에서 이런 일이 있을 때 선교사 인준위원 안에 저는 제안하고 싶은 거예요. 뭐냐면 그 인준위원들 가운데 우리 시니어 선교사들 나라 대표들 가운데 몇 분이라도 예를 들어서 안식년을 활용해서 들어왔다든가 아니면 정말로 필요하기 때문에 뽑아서라도 인준위원회 자리에 우리 선교사들도 좀 배치를 해달라는 거예요. 응? 배치를 해서 우리 선교사들도 말이야 정말 인준위원들이 어떻게 인준하는지 좀 보고 아, 이 부분은 우리도 또 할 말도 좀 하고 이게 무슨 뭐 무슨 권력을 달라는 얘기 아니잖아요. 응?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좀 현장 실무에 필요한 시니어 선교사들을 많이 좀 활용 좀 해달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파송 후에 어제도 파송 전과 파송 후의 문제가 계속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저는 파송 후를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현장 모니터링 평가, 뭐 지금 우리 김 목사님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이제 파송 지역의 선교사회 임원과 멘토, 멘티를 좀 만들어서 해야 되는 이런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도적으로. 우리 필리핀 선교사회가 이번에 아주 우리 회장님이 깐깐한 분이 회장님 되셔가지고 아주 그 부분을 철저하게 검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욕을 먹어가면서도 뭐 제 대선배님의 아들이 오는데도 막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뭐냐면 선교사로 파송받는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모니터링도 해야 되지만은 어, 인터뷰식으로 이렇게 이제 와서 보고 우리가 조언도 해주고 당신이 그 지역에 가면 선임 선교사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멘토로 삼고 조언을 받아갖고 훈련을 해라. 또는 들어와서 그렇게 도움을 받아라. 이런 얘기를 connecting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못 인식이 돼가지고 자꾸 그냥 뭐 네가 뭔데 간섭해 이런 식, 아니면은 선교비 네가 보내주냐, 아 내가 내 후원교회가 다 보내주는데. 그러니까 이제 얘기한 대로 뭐 너도 선교사고 나도 선교사고 말이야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평가 기준을 조금 이제는 제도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기준에 합당하지 않으면 뭐 지금 뭐 진급을 좀 시키든지 뭐 선교비를 십 퍼센트 깎든지 뭐 그거는 뭐 아무튼 <laughs> 그런 좀 제도적으로 좀 필요한 부분을 좀 생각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것을 얘기하고, 파송 부분이니까. 그 다음에 선교사의 공동체 인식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번에 필리핀 같은 경우도 그동안 개별 사역에서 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새로 사십 년을 준비하는 과정에 가장 포이, 터닝 포인트를 만든 게 뭐냐면 개인 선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권역별로 선교가 팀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권역별로 나눠놨어요. 이미 일곱 개로 나눠놨어요. 그러면 그 안에서 중복되어 있는 사역이 가지 않도록 사역의 어떤 그 연구를 또 지금 해가지고 우리가 다다음 주에 이제 십일월 첫 주에 또 그 포럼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한 지역에 같은 사역이 반복되고 중복이 되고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같지만 않으면 그 권역에 가서 뭐 무슨 뭐 한인교회 하는 사람, 또 뭐 신학교 하는 사람, 뭐 또 뭐 하는 사람, 뭐 이렇게 여러 분야가 이렇게 통합해서 그 권역 안에서는 적어도 같이 갈 수 있는 사역이 되게 해야 된다. 이게 뭡니까? 결국 한국에도 지금 공교회를 회복하지 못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선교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서로가 공동사역이라고 하는 부분을 굉장히 연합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아까 캄보디아 제가 예를 들어보니까 정말 부럽더라고요. 그런 연합사역, 공동사역, 공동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분을 인식을 많이 좀 시키고 그 파송 전에 또 파송 후에도 그런 관계성을 좀 가지고 가야 된다 하는 문제입니다. 뭐 교당 파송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왜 이 말을 썼냐면 우리 김 목사님은 어, 조금 더 오픈된 마인드로 얘기했는데 제가 이거를 쓴 거는 뭐가 있냐면 감리교 선교사가 아, 정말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어떤 그 오픈된 그 아주 공개되고 좋은 응? 차별화가 된 데에 들어가서까지 활동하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사실은 자기 그게 없이 다른 교단에서 껴가지고 어정쩡하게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감리교 색깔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저 사람이 감리교인데 자기 색깔이 안 나타나니까 감리교 선교사 안에도 못 들어와. 안 들어와. 스스로 안 와. 이거는 문제라는 거죠. 왜 우리가 감리교 선교사인데 자기의 교단 선교사로서의 어떤 그 퀄리티를 좀 높이고 거기 가서 그런 활동하는 걸 오히려 공개해가지고 우리 감리교 선교사가 이만큼 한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숨겨요. 감춰요. 그게 드러날까봐 저거는 말이죠. 감리교 선교사 아니라고 할까봐 자기 스스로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 개인이지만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이런 제가 얘기를 하냐면 선교지에서 선교사들에 의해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생기죠. 그런데 선교사들의 문제가 개인으로 끝납니까? 지난번에 우리 지방의 선교사가 아닌 삼남열의 필리핀 선교 지방에서 목사 한 사람이 윤리적인 문제가 지금 엄청나게 크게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선교 지방의 아무개 교회의 아무개 목사인데 감리교 선교사가 싸잡아서 난리가 난 거예요. 필리핀에. 너무 황당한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남부연회 총무가 제 동기인데 내가 대놓고 얘기했어요. 야, 너 한인교회들 빨리 없애. 뭘 없, 한인교회를 없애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방에 구성한 한인교회 다 없애라. 차라리 뭐 선교국 직할체를 만들든지 뭐 좀 해달라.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했는데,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다 도매급으로 다 넘어가니까. 왜냐하면 개인적인 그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선교지에서 아까 그 누가 그 얘기했죠? 이성상 선교사님이 그 얘기했는데 선교지에 가면 선교지의 담임 목사는 선임 선교사다라고까지 해줘야만이 그분이 긴장하고 자기가 아 내가 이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는 바로 권리와 의무와 책임감이 분명하게 부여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좀 파송할 때 좀 분명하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굳이 싱글 선교사라는 말을 썼는데 좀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국에서 선교사 파송하는 규정에 여자 선교사님들 싱글로 가죠. 근데 남자 선교사님들도 갈 수 있는 겁니까?
그게 조건부입니다.
이게 지금 정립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요, 요즘은 어, 싱글 여자도 같은 잣대로 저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규정화 됐습니까? 애매한 상황이 아직까지는
그 인준 인준 인준위원회에서는 그 방침 지침을 세워가지고 하고 진행 시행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침으로만. 네. 제가 이제
여기서 싱글은 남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니 남자든 여자든.
어.
근데 지금은 주로 이제 남자들은 사실 싱글 성가는 가면 문제가 생겨요.
그렇지는 않은데 요즘에는 독신 싱글도 권장하고.
어.
그렇잖아요.
지금 여자들도 이제
그런데 파송 전에 싱글 선교사가 아니고 인준을 받고 다 했어. 근데 divorce를 했어. 아니면 separate를 했어. 그럼 선교 현장에 혼자 남는 거예요.
그렇지.
이 부분에 대한 게 사실은 따지고 저 보면요, 우리 필리핀마다 몇 케이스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그게 연애에서도 싱글이면은 싱글로 출발하던 아니면은 중도에 싱글이 되던 돌싱이 되던 그러면 목사 안수를 걷어오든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네.
연애에서는 싱글이라도 안수 주고 그냥 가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이제 그런데
그걸 같이 동일하게 가야 돼요.
아, 나는
한국은 그래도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나 해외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 저는 그것 때문에 일찍 장가 들었는데.
아니 문제는
그래서 이 싱글 선교사들로 오는 경우라든가 분명히 왔는데 뒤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리포트를 받은 다음에는 반드시 파송에 대한 문제를 본부에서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파송 전후의 상황에 따른 대처가 지금 전혀 없어요. 그리고 또 신현미 선교사님 날 보고 왜?
저도 싱글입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오 번에 제가 재능 또는 기능 훈련사라고 하는데 사실 전, 전문인 선교사죠. 전문인 선교사제도. 제가 보니까 어 이제 지금 뭐 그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잖아요. 선교의 패러다임이. 옛날에는 복음 들고 간다는 패러다임이었는데 그러면 아무나 갈 수 있었잖아요. 목사 안수 받고도 갔는데 지금은 복음을 들고 가는 패러다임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전문인 선교사를 파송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 어제 우리 김영주 부장님도 그 얘기 했잖아요. 이젠 한국이 지금 그 목회, 교회 자체들이 많은 위기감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선교사들의 펀드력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일례를 들면 제 아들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목회 과정을 거치고 훈련을 받고 선교사로 나와, 나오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더라도 그 꿈을 가졌는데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접었어요. 왜 그랬냐면 저는 그래도 뭐 동기들이든 누구든 어떤 한국에서 목회했다는 거라든가 여러 가지 인맥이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되는데 현장에서 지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엠케이들이 현장에서 한국과 연결될 수 있는 어떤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직업적인 선교를 해, 직업적인 어떤 그, 어, 것을 가지고 선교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더 많아졌단 말이죠. 목회적인 것보다는 어떤 기능적인 거라든가 전문적인 어떤 그, 그 워커로서 할 수 있는 이런 사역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게 이제 비즈니스 선교라든가 자립형 선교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목사들도 아까 보니까 아침엔가 내가 보니까 그 우리 그 후배 중에 그 누구지 뭐 바리스타 교육하느라고 정신없이 다니는 손무성 선교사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욕을 하더라고요. 쟤가 선교사야, 바리스타야.
뭐 그렇게 묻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볼 때 둘 다 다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비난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장에서 전문인 선교사로서 그, 그 펀드력을 감당할 수 있는 게 재능이 있든지 기능이 있든지 어떤 직업이 있든지 해야지 되는 추세로 지금 바뀌고 있는데 언제까지 우리가 말이지 한국하고 말이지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걸 보면은 우리 선교국에서도 파송해서 전문인 선교사를 목사들에게도 할 수, 목사들이 할 수 있는 전문인 선교사가 있다면 했으면 좋겠어요. 제 동기 같은 경우는 요리사 자격증을 따갖고 왔더라고. 이런 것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건 아니지만은 이제 한국 그 한글 학교 같은 거 할 때 그 한국어 자격증 교육하고 뭐 다 지금 뭐 우리 이제 황국태 목사님도 있지만은 그런 거에 인볼브 돼가지고 일하면서 자꾸 이제 그, 그 우리가 재외동포 재단에다가 요구를 해가지고 한국어 교사들 양성하는 시스템을 인터넷 과정으로 자꾸 개설해갖고 지금 많이 오픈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엔지오만이 아니라 우리 선교사들도 얼마든지 거기에 대해서 접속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그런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에 쓰진 않았지만 이제 백 세 시대 은퇴를 좀 일찍 하고 그런 분들 또는 목회를 하다가 오십 대에 가가지고 선교적으로 방향을 바꾸는 분들이 많이 생겼더라고. 그래서 우리 감리교회는 보니까 명예 선교사 제도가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이 이제 선교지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경우가 있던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한, 장로 합동측을 보니까 실버 선교사라고 그래갖고 자기들이 이제 또 구성을 해갖고 자, 자체적으로 실버 선교사를 구성해가지고 은퇴 후에 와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더란 말이에요. 이런 게 자체적으로 개인적으로 할 게 아니라, 아, 이제는 교단에서도 좀 연구 좀 하고 좀 어떤 제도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엠케이 부분도 제가 말하진 않겠지만 이미 그 엠케이 부분도 여기다 쓰진 않았지만 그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좀 파송할 때 엠케이들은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파송이 돼야 되는지, 어떻게 그 사람들이 준비 단계에서부터, 제가 우리 아들을 그렇게 선교 현장 끌고 다니면서 어? 언어도 잘하고 뭐 그렇잖아요. 영어, 따갈로그, 한국어 다 잘하면 선교팀 들어왔을 때 그냥 설교를 그냥 동시통역까지 할 수 있는 까지 열심히 올려놨어도 앞길이 막막한 거예요. 선교사로 가자니 누가 책임져줘요? 아버지 죽으면 끝인데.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이 엠케이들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누가 해야 되냐 이거예요. 최소한 우리 교사, 교단이 거기까지도 좀 연구를 좀 깊이 해가지고 엄브렐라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파송할 때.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목사님이 얘기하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거기에 재파송과 재배치 문제를 좀 써봤어요. 왜 그러냐면 선교지에 왔는데 그, 그 나라에 가 선교하려고 하는데 안 맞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럴 경우에 그 사람이 적절하게 적응하지 못하면 배려를 하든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줄 필요가 있는데 참 고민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선교사가 왔는데 지금 요번에도 우리 그런 선교사가 시월 달에 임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왔었어요. 삼 년 동안 했어. 근데 병만 얻었어. 사모가 해놨고 병만 얻었어요. 돌아갔어. 안식년 육 개월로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기로 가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또 부목사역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선교에 대한 열정이 있으니까 다시 돌아오고 싶은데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선교사가 다시 돌아오는데 그때 파송받았던 그 위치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이미 다른 사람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돌아와서 이 사람은 재파송해야죠. 재배치를 어떻게 해줄 거냐. 우리 임원들이 고민해갖고 이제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렇게 파송해 주십시오 하고 이제 선교비에 올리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실제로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현장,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현장의 필요성에 의한 재파송입니다. 우리 성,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권역별로 이제 나눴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 보면 선교사로 왔는데 그 사람은 이쪽 권역에 가서 그 일을 하면 좋겠다 이거야. 예. 그렇게 재파송할 수 있는, 재배치할 수 있는 그런 내부적으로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심사역은 아는 거고요. 제가 나라별 재배치에 대한 걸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다른 나라에서 선교지를 옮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말 안 하고 옮긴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우리 선교사에 우리 필리핀에 어디서 선교사 했다가 이제 재파송 받아갖고 필리핀 도시에 실제로 우리한테 얘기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이미 들어와 있어. 일 년이 넘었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한테 서류 보내갖고 사인해달라고 이런 거예요. 우리 선교사에서 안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왜 과정을 그렇게 밟냐 이거야. 선교국한테 걸치고 우리한테 또 연락이 오고 해가지고 제대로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미리 와가지고 자기들끼리 미리 와가지고 그렇게 한 경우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도 좀 재파송 재배치 문제를 해줬으면 좋겠고, 마지막 선교사 안식년 제도, 시니어 선교사 제도 제가 얘기한 거는 뭐냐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재정적인 그 지속성이, 지속성 문제가 다 많아요. 갈수록 어렵습니다. 이런 재정적인 어떤 어느 제가 우리 필리핀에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느 선교사가 소속교회가 담임이 바뀌었어. 담임이 바뀌니까 선교비가 줄던지 끊어든지 한단 말이에요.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러면은 선교국에서 최소한 담임이 바뀌고 해도 일 년이라든가 이 년이라든가 어떤 유예기간을 두고 그 선교사에 대해서 어렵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제도화를 좀 시켜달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시니어 선교사의 건강과 재정 부담 얘기하지 않고요. 제가 지방의 활용이라, 활용이라고 하는 말을 쓴 거는 왜 그러냐면 사실 선교사들이 다 지방에 소속돼 있잖아요. 지방에 어느 교회에 소속이 돼 있잖아요. 부평 동지방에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우리 필리핀의 부평 동지방 그 선교사님이 한 분 계신데 지방회가 그 선교사를 위해서 풀 서포트를 해주는 거예요. 지방회가.
근데 그 지방회가 그 사람만 있는 건 아니거든. 근데 그 지방회가 그 지역에 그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한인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지방회가 관할을 하면서 이게 사실은 담임 선교사 제도의 모델인데 이거를 잘못 활용을 하고 연회 총무 간에 마찰이 생기고 연회 총무와 선교국과의 이, 이 어떤 서로 필요성에 대한 부분이 너무 상충된 게 많으니까 이 인력 관리를 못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어, 좀 선교국이 적극적으로 좀 나서가지고 어, 우리 선교사들이 어디 선교사 훈련을 받고 파송을 가고 또 파송지에서 문제가 생기면 재파송이나 재배치 문제라든가 더 나아가서 우리 이게 파송이라는 게 뭐 부장님도 얘기했지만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내가 이것까지 쓴 거예요. 우리 김용진 목사님이 에, 그 발제한 이 선교사 훈련, 선교 훈련과 파송 과정에 여러 가지 그 필요한 부분을 얘기하시는데 이런 부분이 좀 교단에서 선교국에서 좀 많이 좀 어, 제도화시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역할이 될 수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아, 두 시 오십 분에 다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시간이 정말 철저하게.
시간이. 왜?